도대체 이런 차는 누가 사는 거야?
다정 기자, 오늘은 무슨 얘기예요? 엄마 차?
어... 아니요, 가족차.
가족차?
<laughs> 하이퍼카 제조사.
음.
슈퍼카도 아닙니다. 하이퍼카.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어마어마하게 힘센 차. 네.
아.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 예정대로라면 제네바 모터쇼를 둘러보고 이제 막 한국에 왔어야 하는데 코로나십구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이 모터쇼가 취소됐죠. 그래서 일부 브랜드들은 모터쇼가 취소되면서 뭐 웹사이트나 유튜브에서 영상 생중계를 통해서 신차를 소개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공개된 신차 중 하나를 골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바 모터쇼가 다른 모터쇼와 달리 특별한 점이 있다면 가격도 성능도 호화로운 하이퍼카를 많이 내놓는다는 점인데요. 부가티나 코닉세그 등등 많이 들어보셨죠? 게임 세상에서나 볼 법한 데다가 대당 삼사십억 하는, 도대체 누가 언제 사는지 모르는 그런 차들 말이에요. 오늘은 제네바 모터쇼가 열렸다면 실제 무대 위에 올랐을 그런 하이퍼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하이퍼카 제조사 코닉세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닉세그는 이 회사의 설립자이자 씨이오의 이름이기도 한데요. 어렸을 때부터 완벽한 스포츠카를 만들겠다는 꿈을 갖고 천구백구십사 년 스물두 살에 이 회사를 처음 만듭니다. 사실 역사가 그렇게 오래된 회사도 아닌데 이례적으로 설계나 생산 기술을 빠르게 쌓아가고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서스펜션이나 휠을 비롯해서 심지어 엔진이나 변속기까지 자체적으로 생산을 한다고 해요. 이천오 년에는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맥라렌 에프원을 따라잡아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로도 이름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오토캐스트도 작년에 직접 제네바 모터쇼를 가서 이 브랜드의 부스를 살펴보고 왔는데요. 보고 왔던 모델은 아게라의 후속 모델 예스코라는 모델이에요. 이 예스코라는 이름은 코닉세그 본인의 아버지 이름에서 따왔는데요. 말 그대로 코닉세그 아빠차죠. 코닉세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그가 이런 꿈을 꾸고 이루기까지 많은 영향을 주고 또 많은 지지를 보내왔다고 하는데요. 당시 모터쇼에서 공개하기 전까지도 아버지에게 이 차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 매년 모터쇼에 참석하는 아버지를 위한 깜짝 선물이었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작년에는 아빠 차를 선보였다면 올해는 엄마 차입니다. 제메라라는 모델을 새롭게 공개했는데요. 엄마 이름은 아니고 스웨덴어로 더 주다라는 의미의 엄마가 지은 이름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메라라는 이름을 갖게 됐고, 예전부터 코닉세그는 본인과 가족이 함께 탈 수 있는 하이퍼카를 만드는 게 꿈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계속 이 개발을 미루고 있다가 결국 이번 제네바 모터쇼 영상을 통해서 새롭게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 하이퍼카 하면 보통 이 인승에다가 적재 공간이 부족하고 오로지 달리는 데 집중한 그런 차의 형태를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제메라는 조금 달라요. 네 명이 탈 수 있고요. 또 넉넉한 적재 공간도 있어서 앞쪽에 캐리어 한 개, 뒤쪽에 캐리어 세 개, 총 네 개의 캐리어를 넣을 수 있는 넉넉한 적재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소개하기로는 이 차가 지티 스포츠카 사상 가장 큰 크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소개하기도 했어요. 넉넉한 크기로 만들다 보니까 이제 이 열석에 사람이 앉을 때도 문을 활짝 열면 앞 시트를 굳이 앞으로 밀지 않아도, 그러니까 젖히지 않아도 이 열석에 쉽게 앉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해서 달리는데 절대 소홀하지 않습니다. 이 차는 무려 천칠백 마력이에요. 이 회사는 무슨 차를 만들면 기본 천 마력은 <laughs> 만들어야 되나 봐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엔진이 이 점 영 리터 삼 기통 엔진이라는 겁니다. 삼 기통에 천칠백 마력이라는 게 정말 말도 안 되지 않나요? 엔진 기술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는 저라도 딱 들으면 뭔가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사실 여기에는 모터의 힘도 함께 더해집니다. 이 차는 엔진과 모터가 함께 구동하는 하이브리드 차인데요. 코닉세그가 차를 많이 만들어내는 회사는 아니지만 탄소 배출 문제는 역시 피해갈 수 없는 문제겠죠. 그래서 육백 마력의 이 점 영 리터 삼 기통 트윈터보 차저 엔진에다가 총 천백 마력을 발휘하는 세 개의 전기 모터를 달아서 힘을 더했어요. 여기에 사륜 구동, 사륜 조향, 그리고 포일 torque vectoring까지 모두 적용해서 네 바퀴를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최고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최고 출력 천칠백 마력, 최대 토크 삼백오십육, 그리고 제로백, 그러니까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일 점 구 초에 불과합니다. 전기 배터리만으로는 최대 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고요. 뭐 이런 성능이면은 사 인 가족이 여행을 갈 때 놀이기구 타는 마음으로 탈 수 있는 자동차겠어요. 코닉세그는 이 모델 말고도 작년에 선보인 예스코의 초고속력 버전을 만들어서 또 선보였어요. 천육백 마력의 예스코 앱솔루트라는 모델인데요. 예스코가 트랙 주행에 초점을 맞춘 모델이라면 이 모델은 absolutely 빠른 차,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빠른 차, 빠르게 달리기 위해 만든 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땅을 달리는 로켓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어요. 그만큼 빠르다는 얘기겠죠?
코닉세그에 따르면 이 차가 코닉세그에서 만든 차 중에 가장 빠르다고 하는데요. 정확하게 알려진 바는 없지만 지금 현존하는 지구상의 가장 빠른 차가 부가티 시론이 한 사백팔십에서 구십 정도 되니까 아마 예상하기로는 한 오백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세상 빠른 자동차와 강력한 성능에 친환경적이고 또 네 명 가족이 모두 함께 탈 수 있는 하이퍼카, 뭔가 불가능할 것 같은 조합의 이 자동차를 실제로 보려면 내년 제네바 모터쇼까지 일 년은 더 기다려야겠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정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무슨 안마의자 회사에서 그거 산다 그러지 않았어요?
바, 바디프렌드에서 코닉세그를 뭐 가져와서 팔겠다 해가지고 뭐 강남에 매장도 만들 거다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판다 그랬던가?
지금 열려 있는지 안 열려 있는지.
소식이 없네.
그쵸?
팔고 있나?
또 안 파는 것 같은데.
한 대만 팔아도 되지 않을까? 얼마예요?
이거 거의 한 대당 적게는 이십억, 많게는 한 삼십억 넘게까지 가는 차인데 이 차를 도대체 누가 살까요?
삼십억? 음,
이거 차 사는 사람 따라가가지고 출고기 한번 <laughs> 찍어보고 싶어요.
길에서 보기도 힘든 차고.
네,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 코닉세그는.
어, 이게 제네바 모터쇼에서만 이런 차들이 나오죠?
그쵸. 이게 그 모터쇼 아니면 사실 보기가 힘들어요. 뭐 중국 모터쇼에서도 요즘 비싼 차 많이 나온다고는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차들은 사실 뭔가 성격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네바 모터쇼에서 나오는 차는 진짜 이런 코닉세그나 파가니, 네, 그런 회사들은 정말 우리는 정말 잘 달리는 성능 좋은 카를 만들 거야 이런 차들이 많이 나오는데 중국은 뭔가 호화스럽고 고급스럽고 럭셔리, 막 롤스로이스 이런 거 있죠.
어, 파가니.
그런 것들이 더 많이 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성격이 좀 달라요. 비싼 차긴 한데.
네.
네, 네.
수고했어요.
<laughs> 코로나십구 조심하세요.
<laughs> 네네.